선재업고튀어 8화가 방송됐습니다. 많은 분들의 예상대로 TVN이 정말 큰 거 하나 주고 갔는데요. 방송 직전 유출까지 되었던 선재와 솔이의 키스씬은 정말 말이 필요 없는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우선 8화 리뷰 잠깐 하고 9화에 대해 예상되는 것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7화에서 타임캡슐의 행방이 묘연했었는데 선재가 미리 찾았던 것이었는데요. 선재는 그 이후에도 2012, 2014년, 2019년 등등 술에 취할 때마다 솔이를 잊지 못했고 이 사실을 솔이도 알게 됐습니다. 다른 드라마들과 달리 주인공들이 서로에 대한 오해가 길게 가지 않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덕분에 8화에서 선재와 솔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진한 키스신까지 하게 된 거겠죠. 역시나 선재는 자살이 아니라 타살이었는데요. 이를 알게 된 솔은 충격을 받는 장면에서 8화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우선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태성이가 잠깐 등장했습니다. 태성이가 솔이의 집을 알고 있고 몰래 잠복하듯이 있던 이유는 태성이 역시 본인의 아빠처럼 형사가 되어 사건을 조사하고 있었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 솔이가 저수지에서 사건을 당할 뻔했을 때부터 태성의 아버지도 도움을 주었고 태성이도 솔이에게 도움을 줄 인물로 그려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선재가 혼수 상태에 빠져 수술을 받는 것으로 드라마의 엔딩이었는데 아마도 선재는 또다시 죽음을 맞이하고 솔이는 또다시 타임슬립을 마지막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1화에서 선재가 죽은 것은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로 인해 죽은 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선재가 솔이를 만나지 못했고 솔이 역시 현생에서 다리를 다쳐 하반신 마비로 살아가고 있었으며 선재는 솔이를 지켜주지 못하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평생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8화를 통해 솔이가 두 번의 타임슬립을 한 이후에 선재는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는 없었습니다. 세 번째 타임슬립을 위해서는 선재의 시계가 필요할 텐데요. 가장 유력한 것은 솔이가 타임슬립에 넣어두었던 시계로 타임슬립을 하거나 또 하나는 8화 마지막에 등장한 사생팬에게 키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4살의 사생팬은 선재가 너무 좋아서 스토커 짓을 했다고 했는데 이 때문에 선재가 차던 그 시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솔이가 직접 사생팬에게 밥까지 사주면서 인연을 만든 데에는 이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7화에 등장했던 선재의 시계 컬렉션에는 해당 시계가 없었기 때문에 선재가 가지고 있을 가능성보다는 그쪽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또한 솔이가 또 타임슬립을 하면 8화에서 달달한 시간을 보낸 기억을 잊을지 안 잊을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원래대로라면 다른 미래가 펼쳐져서 잊어야 하겠지만 개인적인 바람으로 그 기억만은 가지고 돌아오길 바랍니다. 선재의 이마에는 흉터가 있었는데요. 아마도 이 흉터가 14년 전 사건 때 생긴 것이고 현재 솔이의 기억에는 없지만 마지막 타임슬립으로 해당 사건에 대해서도 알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9화 예고편도 공개됐는데요. 솔이는 2009년 대학생 시절로 돌아가게 되고 그곳에서 선재와 다시 마주하게 됩니다. 아마 첫 번째, 두 번째 타임슬립 때처럼 선재는 본인을 기억하지 못하는 솔이 때문에 마음이 꽁해 있었지만 타임슬립으로 인해 본인을 좋아하는 솔이를 만나면서 다시 두 사람이 꽁냥대는 모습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솔이와 선재의 대학 시절을 지켜보는 것도 재미요소가 될 것 같은데요. 또한 솔이가 납치당하는 사건이 자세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8화에서 공개됐던 선재 이마의 흉터 역시 이 사건으로 인해 생기는데 소리를 구하면서 생기게 되는 상처입니다. 9화에서 임금은 여자친구와 헤어지는데요. 이후 현주와 어떻게 되는지 연애 스토리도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9화에 대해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오면 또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